와, 스멜 공기가 좋구만.
아, 야, 역시 강원도의 공기는 할 게 없다.
그쵸?
박군, 혹시 진부역에 와본 적 있어요?
사실 저는 진부역 KTX 처음 와봅니다.
처음 와보죠.
네.
저도 이 진부역이라는 곳에 처음 와보는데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뭐예요?
네. 오늘 2022년 강원 작가 트리엔날레가 어제 개막을 해서 오늘 저희가 그거를 구경하러 왔죠.
바로 어제 목요일 시작이 됐다.
그렇죠.
강원작가트리엔날레, 저기 적혀있는 저 현수막인 것 같은데 잠깐 가볼까요?
아, 네. 네, 가시죠.
네.
KTX에서 내리자마자 이 현수막이 바로 보이니까 누구나 이거 모르는 사람이 와도 알 것 같아. 우리는 알고 왔지만 이걸 몰라도 와서 아, 이게 하는구나 알 것 같아요.
네.
그죠?
생각보다 이 트리엔날레 기간이 엄청 기네요. 한 달 정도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가 빨리 영상을 올려서 많은 분들이 왔으면 좋겠다.
아, 키포인트입니다.
키포인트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렇구나. 지금 막 KTX 겁나 빠르게 가고 있어요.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오늘 바로요. KTX 바로 앞에 있거든요. 스페이스 창공 여기부터 가시죠. 네네네.
여기 또 진부역에서 바로 내리자마자 시작이네요.
그렇죠.
야, 여기 공기도 좋은데 날씨도 좋다.
아, 그쵸.
여기가 첫 번째 장소인데 여기 이름이 뭐죠?
스페이스 창공이라고 이제 제가 급하게 검색을 했는데 전국 청소년 드로잉 공모전이 열리는, 네, 그거에.
스페이스 창공. 네. 그래서 그림도 있고 서예도 있고 뭔가 많은데 어디부터 봐볼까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너무 많아서 일단은 이쪽부터 쭉 가볼까요?
네?
아, 이건 아니에요.
아, 이거는 아닌데.
이건 아니랍니다, 여러분. 예. 아, 저긴 것 같아요.
저쪽 공간만이에요?
네. 네.
지금 그림들이 보여요.
와, 편집하려고 했어요, 지금.
<laughs> 네.
네.
이쪽에 이제 청소년들이 드로잉한 작품들이.
그렇죠.
청소년이 했다고?
청소년들 뭐 했습니까?
청소년 때 축구했어요.
아.
아, 네.
<laughs>
이야, 이게 어마어마하네.
뭔가 거기 같아. 니스.
니스. 니스가 어디예요?
그냥 그런 느낌 같아요. 아, 필 몰라요, 필?
해변? 저 강릉바다 생각했는데.
아, 해변. 이제 앞으로 쭉 전시를 이렇게 관람을 하는 것 같은데 평창의 여러 군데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할 것 같아요.
응? 평창의 전 지역이 지금 전시장이 됐구나.
그거죠. 좋아, 좋아.
이게 이렇게 예술 작품들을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네, 이 동네 투어, 이 여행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것도 새롭네요.
그렇죠. 일단 제가 좀 알아보니까 오늘 그 스탬프 투어가 있대요.
스탬프 투어. 그럼 여기부터 시작인데 스탬프 투어가 어딘가 있지 않을까요?
저기 앞에 있지 않을까 한번 찾아보는 재미.
오케이.
네.
보물찾기도 할 수 있구나.
아, 여기다.
아, 바로 여기 있네.
저마다 산으로 가는 스탬프 투어.
네.
지금 이게 추천 경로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스페이스 창공 스페이스 창공에 와 있고 그 다음부터 1번부터 지금 8번까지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쭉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서 일단 스탬프를 받아야겠네.
네네. 그쵸. 네.
사은품이 뭐예요?
아, 그 내용은 우리가 몰라요.
아, 비밀이구나.
저쪽에
이 목적지까지 스탬프를 다 받아야지 알 수 있군요.
그렇죠. 예, 그렇지.
이 8군데가 다 가까이 모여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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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예, 그림이 많지.
오밀조밀하게?
여기는 청소년 저기 당선 작품들이고,
네.
네.
저긴 정말 작가들 그림들.
아, 그렇구나.
예, 이쪽 나머지는 다 작가들.
그럼 여기서 가장 가까운 곳은 여기 진부시장 컨템포러리가 맞습니까?
예, 진부시장, 예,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걸어서도 갈 수 있어요?
아니야. 여기서 걸어가기는 조금 멀어요.
조금 멀어요.
그러면 뛰어갈까요?
감사합니다.
걸어가기 좀 멀으니까 뛰어가면 가깝죠?
예.
아, 네.
예,
오.
알겠습니다.
차 갖고 왔죠?
네.
네네.
예, 차로도 이동하면 될 겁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저희는 지금 진부역에 있는 스페이스 창공에 있다가 두 번째 장소인 스탬프 투어 장소인 컨템포러리 룩에 가기 위해서 도착을 했는데요. 밖으로는 뛰어오고 있을 거예요. 제가 먼저 이제 다음 오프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컨템포러리 룩은 지금 또 다른 전시가 시작되는데 이쪽은 청소년이 아니라 이제 진짜 찐 작가들이 모여있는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바크, 촬영 안 할 거야?
아, 네. 아, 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금방 왔죠? 아, 좀.
땀 좀 닦고.
아, 네네. 아.
네.
여기 진부시장 맞죠?
아, 맞아요.
아, 네. 힘들게 왔습니다.
힘들죠.
네네.
네. 사실 진부역에서 여기 컨템포러리 룩까지는 살짝 거리는 돼서 저는 차로 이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뛰어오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네.
와, 찾았다.
조금 힘들게 찾았어요. 그죠? 예.
네. 이게 진부시장에서 들어와서 왼쪽으로 쭉 오면은 보이는데, 찾는 포인트라고 하면은 이 검정색 가건물을 찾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여기가 바로 여기 컨템포러리 룩이라고 써져 있네요.
그렇죠.
네, 여기에 그 오늘 전시가 있으니까 그래도 힘들게 찾았으니까 빨리 보러 가실까요?
들어가시죠.
네. 오, 좀 소리가 이게 소리가 신기해.
네. 이쪽 먼저 들어갈까요?
오, 신기. 여기 일상이랑 이렇게 담겨 있다고 이렇게 했나 봐. 여기는 일상예술전이라서 그냥 여기 시민들이 일상에서 있었던 일이 담긴 것 같아요. 그죠?
이거 그냥 메모해 두셨던 것 같은데 언제 뜨는지 모르겠으나 희미한 향이 남아있다. 시간이 흐르며 변화와 개발은 필연적인 것이니 막을 순 없겠지만 과거를 기억하려는 이런 노력이 있어 희미하지만 지금도 향을 맡을 수 있다.
네, 여기가 향기로 남은 자리라고 하네요. 아, 여기 우리가 아까 본 곳이에요. 그 시장 들어와서 바로 좀 넓은 공원 있던 곳. 그쵸?
아, 네.
거기 어떻게 보니까 미리 보고 왔네요. 아, 네네.
아, 그렇죠.
예.
그쪽도 한번 쓱 가보고 이제 저희는 평창 송어축제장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거기 가기 전에 여기 시장에 왔으니까 비록 5일장은 아니지만 오늘 그래도 여기서 시장 맛집을 한번 투어 잠깐 해볼까요?
안 그래도 돌아다니는데 맛있는 냄새가 계속 코끝으로 이제 들어와서.
네. 그쵸. 지금 배고플 때 됐죠?
맞아요.
네네.
배가 고프더라고요.
뭐 먹고 싶으세요?
아, 저는 사실 시장에 오면은 항상 이런 주전부리들을 좀 종류별로 먹어보는 편인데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저는 평창에 와서 송어를 먹고 싶어요.
송어!
네. 저기 강이 있는데 잡아다 주실래요?
술 먹었니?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저쪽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교차로에서 왼쪽.
제가 또 뛰어갈라 했는데 너무 더워요. 아, 네.
네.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우리 아까 여기도 왔지만 종이컵인 줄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저는 무슨 이런 부케 같은 꽃들인 줄 알았는데 이게 종이컵이네요. 작품 이름은 무한증식이라고 하는데 뭔가 이 종이컵들이 점점 더 늘어나는 모습을 형상화하신 것 같아요.
무한증식. 이게 작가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또 나름 재밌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참 그냥 길거리에서 흔하게 보던 컵들인데 나는 이거를 일단 이렇게 육면체로 모아놓는 것도 일단 신기한데 이게 심지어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 진부는 5일장이 열리는데 3일, 8일 주기로 열린다고 해요.
아,
혹시나 트리엔날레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3일과 8일에 맞춰서 오시면 이 시장 음식들을 정말 온전하게 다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쩐지 주변이 좀 조용하긴 했어요, 오늘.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장 날만 되면은 모든 주민들이 다 같이 나온다고 하니까 저는 그때 오시면 제대로 된 그 향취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 그래도 여기 감자전, 메밀전 이렇게 뭐 메밀하우스 있는데 메밀에 막걸리 한잔 하십니까?
아, 좋죠.
가시죠. 시장하면 이런 들깨, 옹심이 요런 게 딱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죠?
그죠. 평소에 이런 거 먹으러 잘 안 다니니까.
괜찮죠.
근데 일단 비주얼 너무 좋은데요?
그러게요.
음.
저는 사실 들어오기 전부터 제가 얘기했지만 막걸리 진짜 시킬 줄 몰랐어요.
음. 아, 네.
<laughs>
아니, 막걸리에 전 한 잔 딱 이렇게 하자며.
아, 그럼 몰랐습니다.
어, 어.
네.
안 그랬으면 저 이렇게 중국 같지.
아, <laughs> 네네.
아, 네.
네.
너무하시네요, 근데.
아,
어? 운전시켜.
아,
저는 또 이제 술도 못 먹어. 그
네.
아하.
앞에서.
나가.
<laughs>
아,
이제 저희가 그 강원작가트리엔날레 1편을 마치고 이제 2편 이제 완전 메인 행사장으로 갈 거거든요.
음?
네, 이거 식사하시고 넘어가서 2편으로 딱 보시죠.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전체 코스에 아직 반도 안 왔는데 아직 벌써 볼 게 너무 많았어요.
네. 그쵸? 그쵸?
2편에는 어떤 작품들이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 1편만 볼 게 아니라 2편까지도 꼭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볼거리가 많아서 나누는 거예요. 아, 볼 게 너무 많아서.
그렇죠.
네.
그렇죠. 벌써 전시장이 아직도 5개나 남았어. 네, 강원문화TV 2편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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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의 온도를 낮춰주세요.